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하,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가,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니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먹고 마시며 춤을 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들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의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아벳에 있는 동안 아말렉이 시글락을 공격하여 불사지르고 모든 재물을 약탈하고 그곳의 모든 사람을 잡아갔다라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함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백성들이 이 사실을 알고 통곡하며 울고 있을 때 믿음의 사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께 힘을 얻어 다시 가족들과 잃어버린 재물 모두를 되찾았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과 흔들리지 않는 두 명, 두 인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글락에서 마주한 상황은 정말로 처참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불타 있었으며 자신이 가장 사랑한 두 아내를 포함한 모두 백, 모든 백성들이 모두 끌려간 상황인 것이지요. 정말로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무엇보다도 사울이 죽고 난 후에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 그리고 이끌고 가야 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처참한 일이 생겼다는 것은 다윗의 리더십에도 또 다윗의 목숨에도 공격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이 가득하고 또 암울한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모든 것이 불탄 것을 본 백성들은 화가 나서 울부짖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을 다시 돌로 치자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상황을 승부를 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이 상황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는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과연 맞습니까? 내가 이 길로 가도 될까요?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세요 하나님이라고 부르짖는 이 다윗, 다윗에서 하나님은 희망의 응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나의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감정대로, 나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작은 일이라도 뜻을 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이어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절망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사람에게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물음에 응답하신 후 다윗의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십니다. 마치 우연처럼 보이는 것처럼 다윗을 추, 다윗이 어, 추격을 하던 도중에 이집트 사람을 한 명 만나게 되고 또 다윗이 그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에게 마실 물을 주고 먹을 음식을 주며 그 사람을 챙겨주지요. 결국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던 그 이집트 사람은 다윗을 인도하여 아말렉 군대에 있는 곳을 알려주게 되었고 결국 다윗은 승리를 얻게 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았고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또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 없이 다윗이 모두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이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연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끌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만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정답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큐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참 은혜가 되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어, 찬양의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합니다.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오늘 하루에 어, 이 다윗의 또 사무엘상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록 넘어지고 흔들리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영혼은 평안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뜻보다 나의 계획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크신 은혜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허락하시고 무엇보다도 기도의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의 삶 가운데 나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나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일들이 수도 없이 찾아오, 찾아오고 또 생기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또 어떠한, 어떠한 일이 있을 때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크신 은혜로 응답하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주님 한 분만 보며 나아갈 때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삶 가운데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